택배요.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누구한테 온 거지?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어? 누가 만져지긴 하는데? 어? 이게 뭐야? 투명 망토네? 나 안 보이는 거 맞겠지? 그럼 이 투명 망토를 쓰고 전도사님들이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리는지 한번 보러 가야겠어. 나단 전도사님 먼저 보러 가볼까? 고고!
어? 온라인 예배 드릴 시간이네? 아이, 귀찮아. 온라인 예배는 언제든 드릴 수 있잖아. 지금은 춤 연습하러 가야겠다. 아유, 힘들어. 아이, 깜짝이야!
<laughs> 아니, 지금 예배 시간인데 예배 안 드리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 예배 시간을 철저하게 지키셔야죠.
다음부턴 꼭 철저히 지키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엔 동원 간사님한테 가볼까?
지금 예배할 시간인데?
우리 게임 한번 할까요? 게임?
무슨 게임이에요. 예배 드릴 시간에 온라인 예배 영상 집중해야지.
에이, 게임 일단 한 번 먼저 하면 되죠.
아이, 안 된다니까.
아이, 같이 해요. 재밌는데.
그럼 딱 한 판만 할까요? Let's go. 오케이. 자, 조용 강사님 지원해줘, 지원해줘.
어, 간사님, 금방 갈게요, 금방 갈게요.
빨리 지원해줘요. 금방 오죠. 왜 안 와?
아,
궁수, 궁.
간사님!
아이, 깜짝이야.
금방 깜짝이야.
아니, 지금 예배 시간에 게임하시면 어떡해요?
아이, 진짜 이거 한 판만 하려고 그랬어요.
예배 지금 지났잖아요, 시간이.
아이, 이거 한 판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우리 예배하기 전에 몸과 마음을 단정히 해야 된다고요. 우리 게임보다 예배를 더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은주 전도사님네 집으로 가볼까요?
오.
고고!
아, 이제 예배 드려야지. 먼저 성경부터 준비하고 싹트네 싹터요. 아멘.
와, 전도사님! <laughs> 전도사님 진짜 열심히 예배 드리시네요. 정말 최고. 전도사님 역시 내가 성령 충만한 전도사님인 줄 알아봤어요. 다른 집에 갔더니 오락하고 춤추고 예배 안 드리더라고.
응. 진짜 춤추고 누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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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를 잘 드려야지.
역시 전도사님 최고 최고. 친구들, 전도사님이 투명 망토를 쓰고 친구들 집에도 놀러 갈게요. 우리 친구들 가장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겠죠? 그럼 우리 함께 예배드리러 가볼까요? 고고! 안녕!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네, 친구들 반가워요. 이제 우리 예배를 드리고 이제 말씀을 듣게 될 텐데 우리 말씀 듣기 전에 같이 기도를 할 거예요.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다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시간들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특별히 오늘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두 개로 갈라져 있는데 하루빨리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기쁨의 날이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이제 말씀 듣고 예배하는 시간 가운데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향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친구들 이제 우리 말씀을 함께 들으러 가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에스겔 37장 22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37장 22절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에스겔 37장 22절 말씀. 아멘.
네, 시청자 여러분, 비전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시 뉴스에서는 과거 우리나라에 쳐들어온 일본에 대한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를 빼앗고 나라를 되찾으려고 하는 독립운동가들을 감옥에 가두고 심하게 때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일본말을 강요하고 일본식 이름으로 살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1945년 8월 15일 드디어 우리나라는 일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 현장을 현아 기자가 찾아갔습니다. 보시죠.
네, 여기는 현장입니다. 저는 지금 사람들이 독립에 기뻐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이분들 한눈에 보시고 만세!
만세! 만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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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시만요. 아니, 지금 우리나라가 독립했는데 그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만세! 우리나라가 36년 만에 대한독립 만세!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이군요. 5년이란 시간이 흐른 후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일어나고 맙니다. 많은 사람이 죽고 다쳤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헤어졌고 집과 건물은 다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6.25 전쟁입니다. 전쟁은 3년 동안이나 계속되었고 결국 남쪽과 북쪽은 각각 다른 나라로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남쪽 사람들은 북쪽으로 갈 수 없고 북쪽 사람들은 더 이상 남쪽으로 갈 수도 없습니다. 더 이상 보고 싶은 사람을, 가족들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둘로 나뉜 나라가 말씀 속에 있다고 합니다. 바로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남쪽 유다 왕국과 북쪽 이스라엘 왕국으로 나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남쪽 유다 사람들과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각각 다른 나라로 끌려가서 힘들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후 소식을 우리 나단 기자님께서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였을 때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가 지나고 남과 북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도 솔로몬 시대 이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졌답니다. 왜 이렇게 시대가 갈라지게 되었을까요? 생각이 달라서 그럴까요? 그들이 왕이라 말하는 사람 마음대로 결정해서 그런 걸까요? 이렇게 나라가 나뉘는 데에는 우리가 사람이고 우리를 진짜로 이끌어줄 대장, 리더, 왕이 없기 때문이랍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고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신 하늘나라에서는 모두가 하나가 되어질 수 있어요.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가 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도 다시 하나가 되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가 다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하십니다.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다시 하나 되게 하실 것을 믿으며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나라를 사랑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더 많이 이 땅을 사랑하게 하시고 이 땅이 하나님의 땅임을 우리가 다시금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헌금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더 많이 하나님 사랑하게 하여 주세요. 오늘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사랑하셔서 평화를 주시고 하나가 되게 해주실 거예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시는 역사가 우리나라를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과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가 되게 하시고 평화를 주실 주님을 기대하는 모든 어린이들 머리 위에, 섬기는 모든 교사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달에는 친구들과 함께 나라를 사랑한다는 주제로 계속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태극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함께 이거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태극기를 플레이콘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짜잔! 준비물에 무엇이 있냐면 까만 색깔 긴 막대가 4개 있고요. 그 다음에 물을 적실 수 있는 이런 파란 색깔 부직포가 있어요.
부직포, 물을 이렇게
그리고 노란색 칼, 그리고 많은 빨간색과 파란색 플레이콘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정에서 물을 담은 종이컵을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이 종이컵, 물이 담긴 종이컵 안에 부직포를 쏙 넣어서 부직포가 물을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오셨습니다.
그럼 우리 만들어 볼까요?
네. 저는 이렇게 칼을 가지고 썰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그냥 붙일래요.
좋습니다.
저는 그냥 큰 걸로
저는 이렇게 해서
물을 충분히 묻힌 다음에 자,
기도하네.
요렇게
우리 매일 기도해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친구들, 전도사님은 벌써 완성했어요. 짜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플레이콘으로 태극기 만들기 활동을 한 것을 영상으로 찍어주세요. 그리고 이대원 전도사님, 임관우 전도사님, 나단 전도사님, 전도사님, 그리고 저한테 카톡으로 또 메일로 문자로 보내주세요. 우리 전도사님 다 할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laughs>
<laughs> 다 했어요. 이제 저는 다 했답니다. 이게 물을 묻히니까 모양이 조금 잡혀서 친구들이 혹시 마음에 안 들면은 이 끝에 물을 조금 묻혀서 모양을 잡아주면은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더 잘 잡힐 거예요. 아니, 좀 더러워졌네요. 이렇게 꾹꾹 누르면은 모양이 좀 더 들어가니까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잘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완성! 자, 현아 선생님, 우리 다음 주에는 그러면 영상을 보내고 또 할 게 한 가지 있었죠. 우리 활동이 뭐였죠?
뭐예요? 뭘까요? 싹퉁에 새싹 만들기인가? 씨앗 심기?
네, 그런데 우리가 6종류의 씨앗을 친구들에게 보냈어요. 나는 어떤 씨앗인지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쑥쑥쑥쑥 자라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와, 진짜 신기할 것 같아요.
네, 전사님은 벌써 그거 만들어서 먹었어요, 집에서.
먹었어요?
네,
먹을 수도 있는 거구나.
그런데 씨앗별로 맛이 달라요. 그래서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에 우리 같이 함께해요.
안녕.